반갑습니다, 사령관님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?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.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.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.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?
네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보급고가 모자라. 더 건설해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뭔 일 있어요?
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무인기 활성화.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안 좋은 일인가요? 에이, 깜짝.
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, 응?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뭐든지 할게. <laughs> 세상에.
저승사자가 도착했다.
시키면 해야죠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그거 괜찮?
저승사자가 도착했다.
네, 갑니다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저승사자가 도착했다.
아이씨.
말도 참 예쁘게 하지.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.
준비 완료.
적대적 병력 발견. 경계를 강화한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안 좋은 일인가요? 건설로봇
오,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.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.
그래서?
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적 프로토스 신호 감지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날
무슨 일이죠?
거기엔 건설 못해.
건설로봇
동맹이 전투 중이야.
재미. 그래서 항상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뭔 일 있어요? 준비 완료. 마음대로.
사령관님, 준비하십시오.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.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기꺼이 도와주지. <laughs> 세상 날
자, 간다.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후방 지원 대기 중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
준비 완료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제 로봇이지 뭡니까?
재밌게. 그래서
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.
그거 괜찮겠네. 항상 이렇게 사귀는 거. 말도 참. <laughs> 세상에.
저승사자가 도착했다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
계속하세요.
들리시나요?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오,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.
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. 타격.
그거 괜찮겠네. 날 재밌게 해줘. 말도 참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무슨 일이죠? 후방 지원 대기.
그래서
안 좋은 일인가요? 네. 마음대로 하세요.
추가 보급고가 용병을 구한 업그레이드 끝.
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자. 기꺼이 <laughs> 세상에.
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.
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.
추가 보급고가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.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
재밌게 해줘.
보급고가 모자라. 더 건설해.
뭔 일 있어요? 네, 안 좋은 일이.
그거
어우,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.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
그래서
발사.
말도 날 재밌게 해줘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 거긴 건설 못해.
무슨 일이죠?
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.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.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.
상해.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
지뢰 준비 완료.
날 그래서
째깍 째깍.
그거 괜찮겠네.
아, 맙소사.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.
광물이 부족해.
지금이
그래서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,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. 아하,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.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<laughs> 네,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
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 보자.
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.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. <laughs> 간헐천!
동맹이 전투 중이야. 광물이 더 필요해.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자치령 함선 이동 중.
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? 아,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?
날 재밌게 해줘. 뭐든지 할게.
전장 상황 무엇을 원하십니까? 시작합니다.
그래서 기꺼이 도와주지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뭔 일 있어요?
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
밤까마귀 가동.
그거 괜찮겠네. 말.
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?
자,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. 정밀 타격 개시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<laughs> 세상에. 항상 이렇게 말도 참 예쁘게 하지.
기꺼이 도와주지.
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말도 참 예쁘게 하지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그거 날 재밌니?
업그레이드. 동맹이 전투 중이야.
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그래서 말도 참 기꺼이 도와주지.
부속 건물이 완성됐어.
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전 대리한테 걸겠습니다. 항상 최고급입니다.
이 업그레이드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
타격 진행 중.
업그레이드 끝.
무슨? 음? 그래서 말도 참 예쁘게 날 재밌게 해줘.
우후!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
그거 괜찮겠네.
동맹이 전투 중이야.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.
여기가
지금이다.
날 재밌게 해줘.
동맹이 교전을
끝내주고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.
세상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. 그래서 날 재밌게
발사.
말도 참 예쁘게 하지.
자,
이 업그레이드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
세상에.
가서 도와줘.
그거 괜찮겠네.
휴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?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? 야하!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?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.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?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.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.
그래서
정밀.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? <laughs> 없다고요? 아, 그렇군요. 예, 괜찮습니다.
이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항상 이렇게 설득력.
정밀 타격 개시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이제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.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. <laughs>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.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 APM을 올릴 시간이야.
이건 뭐죠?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?
저승사자가 도착했다.
오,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.
세상에.
저승사자가 도착했다.
도발적이야. 말도 참 예쁘게 하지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저기요, 잠깐만요. 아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
자, 어서 공격.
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그거 말도 참 예쁘게 하지.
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. 어마무시한데. 업그레이드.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그거 <laughs> 세상에. 항상 이렇게 기꺼이 도와주지. 날, 말도 참 예쁘게 하지. <laughs> 세상에.
이
날 재밌게 해줘. 기꺼이 도와주지. 말도 참 예쁘게 하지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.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. 오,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.
그거, 기꺼이 도와, 날 재밌게 해줘.
지금이다. 타격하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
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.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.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
그거, <laughs> 세상에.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. 날 기꺼이 도와주지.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
지.
그거 괜찮겠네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그거 그래서
로봇이 왔다네. 로봇이 왔다네. 빠빠라빠뿌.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.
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.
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. <laughs>
한바탕 쓸어볼까?
그거 괜찮겠네.
왜? 뭐 필요? 말해봐라.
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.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
아이씨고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그렇게 하죠. 마음대로 하세요. 계속하세요.
말도 참 예쁘게 하지.
와, 보급품이 꽉 찼잖아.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. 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가는 중이야.
에이, 깜짝이야.
날 재밌게 해줘.
로봇 떠납니다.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. 아빠가 사랑해.
거의 도와주지. 도발적이야.
아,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?
세상에.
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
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
계속하세요.
그래서 가는 중이야.
타격 진행 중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세상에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
말도 참 그러고 말고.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보급품이 꽉 찼어. 어택 땅으로 go go!
아하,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.
거긴 건설 못해. 와, 보급품이 꽉 찼잖아. 업그레이드 끝.
날 항상 이렇게 설득력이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.
날 재밌게 해줘. 기꺼이 도와주지.
발사.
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, 친구.
뭐든지 할게. 도발적 그거 괜찮겠네.
동맹이 전투 중이야. 있잖아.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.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그래서 날 말도 참 예쁘게 하지.
자, 어서 공격을.
그래서 말도 참 예쁘게 하지. <laughs> 날 재밌게 해줘. 그래서
괜찮군. 난 뭐.
말도 참 예쁘게 하지. 그거 괜찮겠네.
좌표를 수신했습니다.
그래서.
함대 경로 설정. 발사. 지금이 타격하라.
좋았어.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. <laughs> 죄송합니다, 벨시르님. <laughs> 본심이 아니었어요.